안녕하세요. 세상사 돌아보기입니다. 오늘은 우리말 아리랑의 어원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아리랑은 2012년인가요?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에도 등재가 됐지요. 예. 그리고 정선 아리랑은 황선남님이 지금 부른 소리를 잠깐 들려드릴 텐데, 남한 아리랑의 원형으로 좀 알려져 있고, 즉 남한에서 가장 오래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 소리죠. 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고개로 나를 넘겨주게.
그리고 아리랑의 어원은 몇몇 의견이 있을 따름이고 공식적으로 합의된 그런 뜻은 지금 없습니다. 모르는 거죠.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 가지 의견들을 모아서 그 중에서 제 판단으로 제일 타당하다 싶은 내용들을 모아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먼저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게. 이것은 우리나라에 남아있는 지금 수십 개의, 사라진 거는 훨씬 더 많겠죠. 수십 개 아리랑에 거의 핵심적으로 등장하는 내용이고, 아리랑을 바탕으로 편곡을 현대에서 하더라도 이 구조는 꼭 들어가는 그런 구조가 되겠죠. 그래서 아리랑은 그 구조가 아리 더하기 랑으로 그래 분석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누구누구랑, 현재도 뭐 많이 쓰는 표현이죠. 그래서 랑부터 먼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청산별곡 고려시대 유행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고려가요. 내용은 옛날 국어책에서 나왔던 것 같은데, 사르리 사르리랐다 청산에 사르리랐다, 머리랑 머루랑 다리랑 먹고 청산에 사르리랐다, 얄리얄리 얄랑형 얄라리 얄라, 머루랑 다리랑 먹고. 고려시대니까 뭐 900에서 한 1200년 그 사이가 되겠죠. 물론 아리랑은 훨씬 그전부터는 있었겠지만 이 당시 쓰이던 랑의 그 사용법 자체가 현대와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이번 분석에서는 제 오늘 이 영상에서는 이 아리랑의 랑이 현재 용법과 같다고 판단하고 이야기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아리랑, 랑에 대해서는 금방 말씀을 나눠봤고, 그 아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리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제가 네 가지 사진을 준비했고, 각각 사진별로 돌아가면서 아리가 가진 뜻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위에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청나라 태조 누르하치의 사진입니다. 누르하치의 한자 이름은 애신강나 놀이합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애신강나가 이 집안의 이제 성인데요. 만주어로는 이걸 아이신이라고 읽습니다. 아이신. 아이신교로. 이 교로가 결애랑 우리 표현이죠. 결애, 민족, 이 뜻과 가깝다고 생각하시는 의견들도 상당히 강합니다. 근데 이 아이신은 오늘은 뭐 아리랑이니까 아이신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신은 만주어에서 금이라는 뜻입니다. 골드죠. 그리고 여기에서뿐만이 아니라 몽고, 중앙아시아, 저 멀리 터키 지역까지 중앙아시아 전 지역에 걸쳐서 아이신의 어근인 ALT 또는 ALC는 아주 일반화되어 있는 그런 용례로 사용됩니다. 주로 검 아니면 존귀한 존재 뜻으로 쓰이고 심지어는 이게 영어에까지 영향을 미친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라틴어로 검을 AUR이라고 썼습니다. 고대 라틴어에서. 그 O 뒤에 ORE는 현재 원석, 갓 캐낸 광석, 저희가 관심이 있는 광물질을 포함하고 있는 원석을 광석이라고 하죠. 그걸 ore라고 하거든요. 그랑 비슷합니다. 그런 형태로 현재 흔적이 남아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라틴어에서 AUR을 금으로 지칭하는 단어로 쓰였기 때문에 현재 그 화학에서 주기율표에 금이 AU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또 옛날 중동에서 건너간 것으로 전해지고 있죠. 금을 만드는 화학, 알케미죠. 연금술입니다. 여기도 AL이 금이라는 뜻으로 남아 있습니다. 또 우리가 많이 들어보셨을 중앙아시아 지역의 알타이 산맥, 카자흐스탄과 중국의 국경지대에 있죠. 그 알타이의 R의 뜻이 눈이 내린 산봉우리들이 햇빛에 번쩍번쩍 빛이 난다 그래서 알타이 산맥이라고 이름이 붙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R은 금의 뜻입니다. 역시나. 그 다음 두 번째 사진은 무하마드 알리 권투 선수입니다. 미국의 권투 선수고 원래는 전형적인 미국 이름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고 권투 선수 그 경력 와중에 이슬람교로 개종을 해서 이름을 이슬람 이름에 가장 누가 봐도 이슬람 이름임을 알 수 있는 무하마드 알리로 바꿨습니다. 여기서 알리의 R이 중복이 되는 바고 중동 사람의 이름에 뭐 수도 없이 등장하는 명칭이죠. 알리 또는 알, 알라, 또 뭐 지명 앞에도 많이 붙죠. 예. 알 어쩌고 저쩌고, 알 어쩌고 저쩌고, 그죠? 잠깐 읽어볼게요. 이건 알라를 나무위키에서 검색한 결과 중에 제가 따온 것입니다. 이슬람 이전 고대 아랍 다신교에서 알라는 고대 가나안 종교의 엘처럼 창조신이나 최고 신으로 신을 지칭하는 단어였다는 것이죠. 당시 아랍 지역에 있던 기독교도들도 신을 알라라고 지칭했다고 한다는 것입니다. 즉 알라는 이슬람의 신이 아니라 이슬람만의 신이 아니고 중동 지역에서 신을 말하는 보통 명사였다는 겁니다. 알라. 예. 그리고 이스라엘 쪽으로 가면서 그게 엘로 사용됐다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지금 청나라와 유목민족에서는 검으로 사용됐고 이게 중동으로 가서는 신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엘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면은 성경에 이제 천사들의 이름 뒤에 붙어 있어요. 주로 가브리엘, 라파엘, 미카엘, 사뮤엘 이런 이름들이 현재까지 영어 이름으로 계속 지내져서 많이 남아있죠. 그 흔적들이 뭐 샘, 마이클, 뭐 여러 가지 형태로 남아 있습니다. 그다음 이게 스페인에 가서는 앞으로 갑니다. 그래서 엘 하면은 남성을 나타내는 정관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황금의 도시 엘 도라도, 바닷물이 온도가 변하는 현상이죠. 엘 니뇨, 그리고 국가 이름이죠. 엘 살바도르 등등. 예. 이게 R의 변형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엘이 아까 알라와 뿌리가 같거든요. 자, 세 번째 탱크 전차 그림입니다. 이건 T-14 아르마타 전차라고 러시아의 최신형 전차입니다. 그들이 미국의 전차와 싸워서 이길 수 있다는 최신형 전차 이름이 아르마타라고 붙었습니다. 아르마타는 영어의 almighty하고 상당히 가깝고 아미의 어근도 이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서양 사람들은 이게 어디서 왔는지 몰라요. 이 단어들이. 적당히 얼버무리고 맙니다. 서양의 어근을 공부하는 자료들을 봤을 때는. 그리고 카자흐스탄에 보면은 카자흐스탄 최고의 도시, 최대의 도시 알마티가 있습니다. 알마티랑 almighty, 알마타 다 같은 유형입니다. 러시아 사람들도 정확하게 뜻을 모르는 것 같아요. 알마타에 대해서. 탱크 이름, 전차 이름을 알마타로 붙였지만은 대충 추정하는 것이 과거 전쟁의 신, 전쟁의 힘, 뭐 긍정적인 의미겠죠. 막강한 어떤 신적인 그런 의미들이 합쳐져 있는 뜻으로 이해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영어에도 현재 많이 사용되지는 않지만 almighty, 예전 영어 공부하던 시절에 한 번씩 만나보셨을 단어라고 봅니다. 알마티하고 비슷하다고 보고요. 알마티는 카자흐스탄의 도시지만 아마 이거는 소련 연방 시절에 붙여진 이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미도 여기서 나왔던 걸로 유추가 되고요. 그 다음 all이죠. 뭐, all은 영어에서 엄청나게 많이 사용되고 있는 표현 방식입니다. 그래서 하나, 두 개 예를 들면 already, 모든 것이 이미 준비되었다. 완벽하게. Alright, 모든 것이 완벽하게 좋다. 예, 그런 쪽으로도 쓰여 있고 과거에는 용례가 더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AL, AR 이 어근이 전지전능한 무적의 모든, 살짝 살짝 뉘앙스가 다르긴 하지만 앞에 청나라 때 검, 그 다음 알리의 신, 여기는 전지전능한 무적의 모든, 이런 식으로 크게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조금 조금씩 달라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사진은 김알지입니다. 신라시대 김씨의 선조라고 알려져 있죠. 김알지. 김알지는 아마 신라에 나타날 때 이렇게 돼 있죠. 신화적으로 표현이 돼 있죠. 닭이 울어서 그 숲에 가봤더니 닭이 울고 있고 나무 아래 금괴가 있어서 금괴를 열었더니 김알지가 나왔다. 이렇게 돼 있고, 또 예전에 뭐 중국에서 건너왔다는 뭐 흉노족의 후손이라서 후손으로서 신라에 보내졌다고 이름 지어진 김일제라는 사람도 그 성을 그 당시 중국 왕이 지어준 건데 이름을 그 김씨라는 이름을 성을 하사한 이유 자체가 당신네들은 예전부터 검을 숭상하니 김씨를 해라 라고 했다는 내용이 제가 본 기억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당시 김알지는 내려와서 김씨 자기가 왕이 되지는 못했지만은 자기 후손 때에서는 김씨 왕조를 돌아가면서 부족 국가들이 돌아가면서 왕이 하던 게 아니라 김씨가 일족이 이제 지배를 하는 그 중앙집권 체제를 확립시킨 그런 집안입니다. 가문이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정황을 봤을 때 그 당시 김알지는 뭐 흉노족 이야기도 있습니다만 강력한 북방 이주 세력의 지도자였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신라 땅으로 들어왔을 때 신라를 압도하는 이 사람들이 기술적이나 문화적으로 앞선 적이 있었다. 그래서 그걸 받아들이고 이 사람들을 추대했다. 이 사람들이 지배권을 확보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역사학자분들이 많죠. 예. 그래서 여기서 알지도 김알지, 김이고 알도 이것은 금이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봐지는 것이죠. 예. 어근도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귀하고 소중한 존재다. 그걸 그 당시 이 사람이 이게 본명이 아닐 수가 있거든요. 예. 그 당시 알이 예명인 셈인데 신화에 남겼으니까 역시나 아까 알마타나 알라에서 봤던 그런 어근과 유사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과거에 아주 고대인들이 태양을 봤을 때 태양은 알과 그 주변의 광채로 이렇게 구분을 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나름 정리를 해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전에 아마 세 알이라는 표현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태양의 안에 동그라미가 있죠. 그걸 정수, 핵심 이렇게 본 것 같고, 광채, 빛이죠. 금이고. 이게 두 개가 합쳐져서 가장 존귀한 존재다. 정신적으로 존귀한 존재는 신이 됐고, 물리적으로 가장 존귀한 존재는 금덩어리가 된 것이죠. 그래서 태양을 뜻하는 당시에 아래 신이라는 뜻도 파생이 되어 나왔고, 또 금이라는 뜻이 같이 또 파생이 되어 나온 것으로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럼 현재 저희 말에 남아있는 흔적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알, 얼이라고 되어 있죠. 귀한 존재, 정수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 아주 알짜배기다 이런 표현 제가 쓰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 알짜배기, 그 알맹이라고 있죠. 알, 핵심이다. 그리고 동시에 크고 신령스러운 이란 뜻으로 쓰이는 용례도 있습니다. 밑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표적인 게 하늘입니다. 하늘, 한, 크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 얼이나 알이 결합된 형태입니다. 큰 신, 큰 얼, 예, 큰가 뭔가 신령스러운 존재, 위대한 존재입니다. 크고 위대한 존재죠. 그래서 님자를 붙여서 하느님, 하나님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정신적인 부분에서는 결의의 얼, 얼 빠지다 하는 표현이 있고, 또 알맹이가 없다, 핵심이 없다 이런 표현은 자주 쓰는 표현이죠, 저희가. 그리고 살짝 이제 단어들에 녹아 들어간 표현인데 이 아래에서 파생됐으리라고 봐지는 단어들입니다. 그러니까 아리수, 한강이죠. 예, 크고 신령스러운 강입니다. 예. 어라하는 백제시대 임금을 말하는 단어였습니다. 예. 어라, 알라에서 알라와 비슷하죠. 예. 아림, 큰 숲이란 뜻입니다. 여기 저기 아마 아림이라는 지명이 남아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그냥 새, 조류의 그 난자를 뜻하는 알이라는 표현이 또 있고요. 제가 보건대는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는 알이 아까 만주에서처럼 만주 아이신처럼 검을 뜻하는 표현을 보지는 못했습니다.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에서 알이 쓰이는 경우는 이렇게 신적인 존재, 귀한 존재, 정신적인 정수, 핵심 이런 뜻으로 지금 사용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 알다. 아까 말씀드린 알이, 김알지의 알이 동사화되면 어떻게 될 것인가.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해보고 싶습니다. 사안의 핵심을 깨우치다. 신은 모든 것을 알지 않습니까? 신이 파악하듯 그 내용을 아는 거죠. 숨길 수 없이 그 핵심을 파악하는 것. 그게 아는 것이다. 알다. 예. 알다는 것이고, 아름답다라는 단어. 너무나 아름다운 단어죠. 예. 근데 우리가 정확하게 어원은 잘 모릅니다. 의견이 있을 따름이죠. 그 의견 중에 하나가 알음답다입니다. 답다는 뭐뭐처럼, 뭐뭐와 같다 이런 뜻이죠. 예. 그치? 네, 마지답다. 대장부답다. 우리나라의 군인답다. 이런 뜻이죠. 그걸 아름답다. 신과 같다. 금과 같다. 즉, 최고다. 저는 이런 뜻이 아름답다의 어원으로서 아주 확률이 높은 해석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자란 그 서부 영남에서는 아이란 말을 잘 안 쓰죠. 그곳에서는 얼라 내지는 알라 이렇게 표현을 씁니다. 사투리죠. 아름답다 알다만큼은 아니지만 저는 이것도 역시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알과 상관이 있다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저희 뭐 금쪽 같은 아이, 너무나 소중한 존재죠. 아이라는 것이. 예. 자, 그 다음 아리랑은 알이와 랑으로 구분된다 말씀드린 것이고, 그래서 조금 이제 쭉 말씀드려온 알의 의미를 그러면 이 아리랑 가사에 한번 대입을 시켜 보겠습니다. 신에서부터 존귀한 존재까지 있었죠. 제가 몇 번에 그쳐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아무래도 느낌을 다 가지셨으리라고 봅니다. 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고개로 날 넘겨주게 정선 아라리의 가사를 바꿔보겠습니다. 잠깐 의역을 살짝 했습니다. 하늘님하고 하늘님하고 하늘이시여, 하늘님 우리 이 고비 제발 잘 넘어가게 살펴주시오. 이게 제가 해석해본 아리랑의 가장 기본적인 구절입니다. 그리고 정선 아리랑의 곡조와도 비슷하죠. 네. 그 아리랑을 보면은 우리가 참 한이 많다. 뭔가 예전부터 한반도에 살던 편안하게 살던 사람들은 아니다. 그런 느낌 들고, 먼 여행을 어려움을 극복하면서 먼 여행을 해온 그런 느낌을 받거든요. 되게 서사적인 느낌을 아리랑에서. 그래서 우리는 이 아리랑을 부르면서 그리고 고비 고비를 넘겨가면서 먼 길을 왔을 텐데 그 어디서 왔을까요? 과연 우리는. 자, 오늘은 이 정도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